안녕하세요. 은성티비 은성입니다.
나쁜 새끼네.
전화벨 소리 때문에 영업에 방해가 되니 나가달란 김 사장 어머니의 요구에도 남자는 황당한 주장을 했다고 합니다.
오늘은 제가 만든 이런 것들로 뜯어가지고 한번 맞춰볼 거거든요. 그러면 한번 같이 해봐요. 먼저 제일 큰 것부터 한번 뜯어볼까요?
급기야 옆 테이블에 있던 손님과 싸움까지 벌인 남자 때문에 가게엔 경찰까지 출동했습니다.
이 여자가 나왔습니다. 그 다음 거 이제.
그런데 당시 주 씨의 행동이 어딘가 수상했다는 김 사장.
어, 이거는 좀 이상해서 제가 붙였지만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남자가 마치 일부러 시비를 거는 듯 보였다는 겁니다. 실제로 김 사장은 주 씨의 또 다른 라이브 방송에서도 의아한 점을 발견했다고 합니다.
음. 자, 그러면 뜯으면 안에 이거는 초상권을 물고 있는 핑크 색깔 머리 여자애가 나왔고요.
투숙한 숙박업소에서 의도적으로 상을 뒤엎어 음식을 쏟거나
그 다음은 이제 이거를 한번 뜯어볼게요.
일부러 사람들에게 욕설을 해 화를 돋우는가 하면 영업을 방해하고 행패를 부린다는 스물다섯 살의 주 씨.
이번에는 여기 옆에, 옆에 점이 있는 어디죠?
남자가 이런 행동을 하는 이유는 대체 뭘까요?
응? 점이 안 보이지? 저 카메라에서? 점. 점
그야말로
합의금 받으려고 그러는 거지,
보이시나요?
명분도 모른 채 주 씨에게
뭐.
어, 살짝
피해를 주었던
뭐?
검은 색깔이
시장 상인들.
합의금! 한 대 맞고 낀
점이거든요.
주로 여성이나
봐달라 그러는 거잖아.
이거는 왠지 아줌마 같은 여자가 나왔어요.
어르신들을 타겟으로 행패를 부리는 남자는 정말 소문대로 일부러 이 모든 일을 벌이고 있는 걸까요?
자, 이번에는 이거를 한번 좀 잘 된 거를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남자의 일상을 좀 더 지켜봐야겠습니다. 방송 중인데요? 오늘도 어김없이 주 씨의 개인
어, 신발.
저 본 사람도 많네.
방송이 시작됐습니다.
아, 또라이들 천재.
그런데 남자의 방송이 시작되자 한 가지 의아한 일이 벌어집니다.
어, 이번에는 제가 이렇게 만두처럼 한 걸로 한번 잘라보겠습니다.
좌표 찍네.
이번에도 신발이네요.
주 씨의 방송을 보는 시청자들이 해당 가게의 위치와 전화번호를 알아내 댓글로 공유하더니 잠시 뒤
이거는 제 손에 짝짝짝짝. 이따가 뭘지 한번 같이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이거는 뭐지? 이것도 신발인가?
끊임없이 전화 벨소리가 울려 퍼집니다.
에? 이 안에 아무것도 없죠? 응? 이 안에 아무것도 없지요?
주 씨와 시청자가 만드는 기묘한 방송이 또다시 시작된 겁니다.
에? 이번엔 이거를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명 자영업자 킬러로 불리는 스물다섯 살의 남자.
어, 이번에는
벌써 수년째 청주 지역의 자영업자들을 괴롭히고 있는 주 씨는 걸핏하면 소란을 피우고 기괴한 행동을 하며 악명을 쌓아가고 있습니다.
안정. 한쪽 떠먹거든요. 이번엔 이걸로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게다가 그의 개인 방송을 보는 시청자들 역시 행태를 부추기거나
던졌어.
응?
가게 전화 테러를 하며 영업방해에 동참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거는 왜 또 없어요?
대체 왜 이러는 걸까요?
응?
주 씨의 방송을 좀 더 지켜봐야겠습니다.
이것도 없으면 어떡하지?
룰의 주점 안에선 지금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을까?
왜 이것도 없나요?
안녕하세요.
응?
저희 에스비에스 방송국에서 왔는데요.
이거 다 없지?
핸드폰으로 뭐 방송하는
이거는 티. 이 티고요. 다음 거.
남자만 왔다 하면 어김없이 걸려오는 장난전화 때문에 골치가 아프다는 사장님은 이미 그를 잘 알고 있었습니다.
선글라스. 이게 핑크색이, 이것도 핑크색이어서 이거랑 잘 어울릴 것 같네요.
그런데
이번에는,
조용하게 독서방 가서 하면 되지.
응?
주 씨는 오히려 시청자를 탓합니다.
어디 간 거지? 어, 여기.
자신은 그저 일상생활을 촬영했을 뿐 전화 테러를 요구한 적이 없다는 겁니다.
이거는 드레스. 왠지 이거랑 같이가 아닐 것 같네요. 같이. 이번에는 이 방울 모양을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너무 짧게 잘라갔나, 짧게 했나봐요, 너무.
하지만
아니 우리 우리 영업 장사에서 그럼 우리 선물 못 받아요.
음, 아직 못
어째 쫓겨나는 상황마저 하나의 에피소드로 만드는 듯한 주씨. 갈 곳이 없어 길거리를 배회하며 술을 먹는 도중에도 휴대전화만은 절대 손에서 놓는 법이 없습니다.
자, 이거 신발. 얘 머리 색깔이랑 비슷하네요.
깊은 밤 자리에 눕는 것을 마지막으로 방송이 끝나나 싶었지만 자는 장면마저 생중계를 합니다.
이번에는 이걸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치마네요, 이거는.
그리고 다음날 날이 밝자 다시 방송이 시작됩니다.
응. 어.
자신의 일거수일투족을 시청자들에게 공유하며 기행을 이어가는 남자. 그는 대체 어떤 사람일까?
응?
주 씨를 만나봐야겠습니다.
아, 맞다. 아까 전에 내가 이거 뽑은 거지? 야차.
계세요. 아드님 혹시 안에 있어요? 아들을 찾는 낯선이의 방문이 익숙한지 우리를 맞는 주 씨의 어머니.
음, 아까 전에 뜯은 거고, 이번에 이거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경찰서에서?
어, 이 치마네요, 이거. 이거. 이번에는 이거. 짠, 젖병. 이 신발이랑 똑같은 색이에요, 아래가.
여기저기 사고를 치고 다니는 아들 때문에 어머니는 그야말로 억장이 무너진다고 합니다.
이번에는 이걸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티셔츠네요. 음. 이거는 이걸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지 말라고 얘기해요.
이거는 이 티셔츠랑 같은 색이네요.
학창 시절만 해도 평범했지만 개인 방송을 시작하며 서서히 달라졌다는 아들 주씨.
이번에도 또 젖병이 나왔는데
그는 자영업자들을 괴롭히는 것 외에도 어머니에게 패륜을 저지르거나
이거랑 얘 머리카락이랑 또 이 티셔츠랑 이거랑 잘 맞을 것 같네요.
햄스터를 학대하고 거북이가 사는 수조에 소변을 누는 등 동물학대를 하기도 했다고 합니다.
또 안 까고 있네? 제발 안 까고 있어라.
가족도 도저히 말릴 수가 없다는 그는 지금 어떤 상태일까요?
응? 응? 다 끝나야.
같은 시각 길에 앉아 먹방을 하고 있었던 주씨.
그러면 이제 한번, 어?
이번에야말로 남자 얘기를 들어봐야겠습니다.
분명 내가 다른 거 넣었는데?
안녕하세요.
어디 있지? 내가 분명 다른 거 넣었는데.
저희 에스비에스 궁금한 이야기 와이 제작진이에요. 밖에서 식사하신 거예요?
아, 이거 그냥 뭐 식당 들어가면은 이제 전화하는 사람들 많아가지고
자신의 식당에 들어가기만 하면 시청자들이 전화를 해서 어쩔 수 없이 밖에서 밥을 먹고 있다는 남자는 자신 역시 피해자라고 주장합니다.
아, 여기 있군요. 자, 그러면 한번 같이 맞춰봐요. 자, 이번에는
제가 막 피해 주려고 들어간 건 아닌데 전화가 계속 울려대가지고.
먼저 맨 처음부터 가져왔어요.
문제는 전화뿐만이 아니라 그 전에도 여러 차례 사건 사고가 좀 있었던 걸로 알고 있거든요.
이거는 분명 얘랑 짝꿍일 거다.
그냥 강제추행, 그리고 안전물 침입이랑 그래서 폭력이
그러면 또 핑크색이 있는 거는 이거. 또 아래 주황색이 있는 신발은
그동안의 라이브 방송 때문에 수많은 고소 고발을 당한 주 씨는 경찰 조사를 받으면서도 왜 이 기이한 방송을 멈추지 않을까?
어디 있지? 신발 하나 나, 아니구나, 여기. 이거 한번 같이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똑같아요. 원래 그런 건데 그냥 막 의도하려고 한 건 아니었어요. 그냥 뭐 제 잘못이죠.
그렇게까지 하시는 뭐 특별한 이유가 있으신 거예요?
아, 그냥 방송하는 게 좋아가지고.
당혹스럽습니다. 모두 그저 방송이 좋아 벌인 짓이란 겁니다. 그런데
아, 뭐야. 아, 제가 만 원 감사합니다.
우와, 다 되었어.
홍보하시는데 많이 주시네요.
이제 이렇게 되었습니다.
아, 한 번 해달라고요?
잘 어울리지 않나요?
아니, 후원 받아가지고. 아, 뭐야, 개부러다. 아, 뭐야, 뭐야.
아, 잘 어울리는 것 같지 않아?
아, 뭐야, 뭐야.
갑자기 카메라 앵글을 조종한 그가 액션을 취하며 자신의 일생을 읊조리더니 바닥에 누워 한참을 허둥거립니다.
자, 이번에는 예, 풍선껌을 물고 있는 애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라는 걸까요?
음, 먼저 이 눈의 색깔을 맞추자면
시청자가 후원해서 하신 거예요, 방금?
네, 만 원 이렇게 올려가지고
이 티셔츠, 이 티셔츠 같아요.
적게는 백 원에서 많게는 만 원을 보낸 시청자가 시키는 대로 때론 몸을 움직이고 때론 소리를 지르며 한참 동안 방송을 이어가는 주씨.
어, 어.
이 모든 게 결국 돈 때문이었을까요?
그 다음에는 이제 치마.
친구들은 안 만나요?
친구?
치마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지 않나요?
친구가 띄워놓은 게 제 방송에 있으니까 시청자들이 뭐 실제로 돈도 주기도 하고 친구를 띄워놓는 게 돈이.
치마, 이 치마가 나, 이 치마가 나을까요? 이 치마가 나, 나을까요? 여기 위에 자세히 보면 표범, 표범 모양, 모양으로 검은 색깔이 있거든요.
시청자가 자신의 얘기를 들어주는 친구고 돈을 주는 후원자이자 함께 우리 방송을 동업자라는 겁니다.
저는 그래가지고 이 표범 모양의 치마를 입혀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주 씨의 방송을 초기부터 시청했던 시청자는 지금과 당시의 방송 내용이 무척 다르다고 합니다.
이거는 이 젖병은 왠지 얘한테, 얘한테 맞을 것 같아가지고 이 젖병을 얘한테 주도록 하겠습니다.
주 씨가 처음엔 다른 사람들에게 피해를 주지 않는 게임 방송을 했지만 그 뒤 후원금을 주는 시청자들의 터무니없는 요구를 들어주면서 학대와 패륜, 민폐와 같은 자극적인 내용의 방송을 만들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신발은 이 티셔츠랑 똑같은 색인 이, 이 신발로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주 씨의 방송을 보는 시청자들은 왜 그에게 위험하고 위태로운 요구를 할까?
싸움을 재미로 하고 조금만 있으면 더 세게 하고 뭐
아니, 재밌잖아요. 큰 돈 드는 것도 아니고 돈 주면서 하니까 뭐 빠져드는 맛이 있는 것 같아요.
이것도 완성됐습니다.
재미라는 말로 주 씨를 괴롭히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마지막은 장인적으로 이제 남은 거를 끼워주면 되겠죠?
주 씨가 말한 우리 방송이라는 건 과연 어떤 의미일까?
내가 비용을 지불하면은 누군가가 그걸 대행해 준다. 일종의 첨부라고 할 수가 있겠죠.
아, 참.
지금 일단 그 유튜브 방송은 언론법상으로 이미 언론 매체나 방송 매체로 지금 분류가 되지 않고 있어서 방송 자체에 대한 어떤 규제라고 하는 것들은 지금 뾰족한 방법이 없는 그런 실정이죠.
어떤 규제도 없는 상황에서 방송을 이어가고 있는 주 씨는 우리에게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아, 아직 이 정도밖에
마지막 불꽃이라 가지고.
마지막 불꽃?
분량 없습니다.
그 무슨 의미예요?
아, 아까 전에 이 치마 여기 있었네요.
마지막 불꽃이라는 게.
십 년 뒤에도 이십 년 뒤에도 방송할 거라 가지고.
생각한 그런 방송 방향이라든지 이런 게 있으신 거예요?
대한민국 일 등 까지
짠, 이렇게,
누구세요?
저 욕먹어.
이렇게 완성됐습니다.
<laughs>
대한민국 일 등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해야 해?